예, 저는 폼롤 운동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여러 친구 동료들이 물어와서 제가 평상시에 하는 운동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폼롤 운동이라고 하는데 60cm짜리 폼 롤러입니다. 그 다음에 직경은 15cm짜리입니다. 제가 평상시에 아침 저녁으로 하는 운동 간단히 소개해 보겠습니다. 우선 폼 롤러를 이렇게 바닥에 놓고요. 이렇게 누워서, 아이고 이런, 예, 폼 롤러를 이렇게 놓고요. 아래에서부터 위로 하나, 둘, 셋, 이런 식으로 온몸의 힘을 완전히 빼고 아주 천천히 해서 근육을 풀어주는 겁니다. 그리고 아래에 할 때는 이게 폼 롤러가 자꾸 가운데로 이렇게 올라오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살짝 잡아주고 아래 할 때는 위로 올라오지 않도록 이런 식으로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이렇게 하고 또 조금 올려서 다시 11, 12, 13, 14, 15, 예, 이런 식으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100회를 합니다. 그 다음에는 다 완료가 되면은 이 폼롤을 목 중심에 자연스럽게 놓고요. 온몸에 힘을 빼고 목 근육을 풀어주는 겁니다. 마찬가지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이렇게 해서 총 100회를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는 80회만을 하고 또 등허리 이렇게 롤링 운동하고 마지막에 그 목 운동 20회를 더해서 끝을 냅니다. 그래 총 목 운동은 100번이지만 지금 이 상태에서는 80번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세 번째 마지막 이렇게 롤러를 목에 놓고요. 두 팔로는 이 머리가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살짝 받쳐주고 발의 힘만으로 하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온 몸에 힘을 완전히 빼야 됩니다. 이 상태에서 30회를 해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아주 천천히 해서 근육이 풀어지도록 합니다. 다섯. 이런 식으로 해서 10번을 하고요. 이어서 11번째부터는 약간 왼쪽으로 좀 틀어서 왼쪽 어깨와 왼쪽 부분에 집중해서 살짝 왼쪽으로 틀어서 11, 12, 13, 이런 식으로 해서 15번째 했다고 하면은요. 이번에는 반대로 오른쪽으로 16, 17, 이렇게 해서 20번까지 하고요. 20번, 20, 그 다음에 또 정면으로 반드시 해서 마저 30회까지 합니다. 21, 22, 예, 이런 식으로 해서 30 해서 끝내고 나서는요, 이렇게 이제는 온몸에 힘을 빼고 마지막 정리 운동으로 목 좌우로 흔들기 20회를 마저 해서 100회 목 운동 끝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이런 식으로 해서 18, 19, 20 이렇게 운동을 하게 되면 통상 천천히 하면 한 25분, 보통 속도로 하면은 아마 한 20분 정도 걸릴 겁니다. 이것을 매일 아침과 저녁 하루도 빠짐없이 2회씩 하게 되면은 허리 아픈 것이 완전히 낫게 되고요. 너무 효과가 좋습니다. 예, 이상 제가 하는 운동 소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